할렐루야! 미션 큐티로 하루를 시작하는 새중앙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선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헌신과 섬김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며 믿음의 길을 걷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결심한 만큼 잘 되지 않아 후회와 자책이 따르곤 합니다. 그 원인은 바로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바울의 고백을 통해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바울의 깊은 내면의 갈등 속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영적 갈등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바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고백인 것이죠. 선을 행하고자 해도 자꾸 실패하고 죄에게 넘어지며 좌절하는 현실 때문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가지 교훈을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죄와 싸우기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고백은 강력한 영적 내전, 곧 내 안에서 선과 악이 서로 치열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싸움은 결코 쉽지 않는데요. 죄는 단순한 외부 유혹이 아니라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악한 본성 때문입니다. 죄는 강력해서 우리의 의지만으로 이기기 어렵습니다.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하지 못하고 원치 않은 악을 행하는 모습이 반복될 때 쉽게 좌절하고 포기하기 쉽지만 그것이 바로 싸움의 본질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겠냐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절망 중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고 죄와의 싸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 싸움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도우심을 구하는 삶, 좌절 가운데 다시 일어서 싸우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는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스스로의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마음을 새롭게 해서 성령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시도록 늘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죄의 유혹 앞에 굳건히 서서 이길 수 있습니다. 또한 죄를 죄로 바로 인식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죄가 반복되다 보면 점차 그 심각성을 잊거나 무뎌지기 쉽습니다. 죄를 가볍게 여기거나 변명하는 순간 죄는 더 깊은 수렁으로 우리를 빠뜨릴 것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자신을 점검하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솔직히 나아가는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분노, 용서, 이기심 등의 문제로 실패했을 때 쉽게 자책하거나 자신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울처럼 실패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다시 은혜를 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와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와의 싸움은 짧은 시간이 아닌 평생의 과제입니다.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동행 가운데 믿음으로 묵묵히 나아갈 때 마침내 승리의 열매를 맛볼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절망의 순간에 더더욱 감사의 이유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깊은 절망과 좌절의 순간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감사는 단순히 일이 잘 풀릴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무너지고 실패할 때에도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입니다.
절망의 순간에 드리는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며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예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죄의 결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감사의 고백은 바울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힘이 됩니다. 우리도 인생의 고난과 죄의 연약함 앞에서 내가 스스로 구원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다는 믿음의 감사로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참된 감사는 상황 논리가 아니라 믿음의 논리입니다. 일이 잘 풀릴 때만이 아니라 실패와 좌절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의지하는 삶, 그 믿음이 우리를 붙드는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런 믿음을 통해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는 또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연합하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는 영적 무기입니다. 감사하기 어려운 순간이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 믿음의 경건의 표징이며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죄와 싸우다 지친 상황이시라면 도리어 주님께 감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과 우리 자신의 현실을 대면하며 두 가지 교훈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죄와의 싸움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절망과 실패의 순간에도 감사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붙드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감사의 찬양으로 승리하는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죄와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죄로 인해 무너지는 삶 가운데 그 삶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 가운데 무너지지 않음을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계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너지는 삶이라도 그 가운데 더더욱 주님 앞에 감사의 이유를 찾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맛보고 감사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감사할 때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갈 때 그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